오늘 몇 킬로 나갑니까? 몇 킬로?
Ten!
텐. 몇 분, 몇 분? 오늘 목표 오십 분.
오늘 오십 분 언더. 아.
어.
하프입니다. 망했어요. 아, 안녕하세요.
하프 망했어.
스파이더러닝 와셨던 분.
어.
Thank you, thank you. 어, 이거 네 괜찮아. 아, 괜찮아? 이거 네 가방.
안녕하세요. 딸기런티비 딸기입니다. 오늘 여기 공주 동아 백제 마라톤에 왔습니다. 어, 매년 삼월에만 서울에서 열리는 동아 마라톤만 출전해 봤는데 오늘 어떻게 좋은 기회가 있어서 공주 동아 마라톤 하프 코스를 뛰려고 왔습니다. 어, 원래는 삼십이 킬로미터를 신청했었는데 지금 부상 이후로 지금 장거리 훈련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감독님 조언대로 가보려고 합니다. 저도 조깅을 최근에 꾸준히 조금 하고 있어가지고 어, 연결을, 연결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셔가지고 일단은 오늘 삼십이 킬로미터로 무리하기보다는 하프로 이제 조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목표는 일단 시작은 오 분 삼십에서 사십 초 정도로 십 킬로미터 정도 가서 그 이후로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는 조금씩만 빌드업 하는 거로 오늘 목표를 잡았습니다. 어, 근데 저, 저도 여기 공주 동마는 처음인데 여기도 뭐 철원 못지않게 악명 높은 코스라고 해요. 풀코스 같은 경우는. 왜냐면 여기도 날씨가 장난이 아니라고 했-, 하는데 오늘은 거의 한 이거 개최한 이래 이렇게 날씨 좋았던 적이 없다고 합니다. 오늘 현...
파이브, 포, 쓰리, 투, 원, 하프 출발! 화이팅 화이팅! 강선영 화이팅! 이준성 화이팅! 비아이씨 성호준! 아, 야구 방망이 뛰고, 네, 뛰는 선수도 있고.
이제 출발했습니다.
화이팅!
목표 페이스대로 가봅시다.
일단 오삼공으로 가봅시다.
오삼공으로 하다가 십 킬로미터 지나서 빌드업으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정말 나태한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이런 나, 여름 끝났어요.
달리기 여름 끝났어요?
이제 끝났어요. 끝나야 돼요.
달리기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제가 여기 놀러 와서 또 숙취 러닝은 처음입니다. 지금 이 대회에 임하는 자세가 참 글러먹었습니다. 이거.
이래도 되나 싶지만 이미 먹은 거 어떡합니까?
아, 알겠어요. 오늘은 뭐 머리 올리는 기분으로.
오늘 무리하지 않겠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시원하니까 뛰기 좋아. 좋아졌어.
아주 좋습니다.
가을 때 뛸진 모르겠지만 조금 조금씩 마일리지를 쌓아 보겠습니다.
조깅은 합시다.
네, 조깅을 고고.
조깅 안 하면 살이 찝니다.
아, 그치.
해야 됩니다.
네. 이게 달리기를 딱 끊는 순간 살이 찝니다.
기록을 달성하는 거는 접어두고 행복 달리기를 하려고 합니다.
조금씩 조깅으로. 알겠습니다. 형철이는 벌써 앞으로 튀어나갔고, 아, 만 이천 명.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 만 이천 명.
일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일 킬로미터 오 분 삼십 초.
삼보 잘한다.
어, 생각보다 주로의 사람은 많은데 병목 현상이 없어가지고 본인 페이스 유지대로 잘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뭔지 알아요?
왜?
우리가 빨리 안 뛰어서 그래요.
아, 그런가?
아, 그럼 병목이 있을 수 있어요.
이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조금 페이스가 빨라지긴 했는데 오 분 십칠 초.
네? 그렇게 빨랐다고요?
어, 이 킬로미터 오 분 십 초만 늦춰서 십 킬로미터까지는 그렇게 가자고.
지금 다시 오 분 이십 초대로 가겠습니다.
이 킬로미터까지는 코스가 완만하니 평지고 같고, 이 킬로미터 팻말 지나면서부터 저 앞에 터널 가는 데까지 어, 한 삼백 미터 정도 완만한 오르막을 올라갑니다.
어, 완만한 오르막이네요.
터널 들어갑니다.
오,
터널 국룰이죠, 국룰.
하나,
터널 들어가서 소리 지르기. 화이팅!
파이팅! 넘치네요.
터널은 또 해줘야죠.
네, 좋네요, 좋네요. 누군가 선창을 하면 러너들은 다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치. 한번 해봐.
아니, 괜찮습니다.
한번 해봐. 선장, 선장.
저는 후창을 좋아합니다.
선창하시죠, 선창.
저는 후창을 좋아합니다.
삼 킬로미터 오 분 이십칠 초. 아식스가 이번에 완전히 어 마케팅을 잘했는지 없어, 없어.
너무 잘 뽑았나 봐요. 하고 싶은데 어때요?
일본에도 없어요.
내 돈을 주고 사고 싶은데 없다.
아, 아니면 얹어서 사야 됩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드리면 가야 합니다.
네.
파리 피플에게 사야 됩니다.
파리 피플. 후씨, 무서워. 사 킬로미터. 아, 최소리 따라가 퍼질, 퍼질 것 같아. 페이스 겁내 못 맞춰. 오 분 십 초.
어, 좋아요.
오, 좋아요?
<laughs> 원래 다 들쑥날쑥 하는 거죠.
지금 인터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음. 근데 살짝 비도 내리는 것 같고 미스트 같이.
지금 살짝 오는 거야. 응.
아, 딱 좋다.
그냥 아주 좋아요.
아. 여기서 퍼지면 진짜 핑계거리도 없다. 이제 가겠습니다.
그냥 이대로 쭉 가면 됩니다.
사 점 오 킬로미터 부근이고요. 이번에도 지하도 하나 다시 들어갑니다. 이렇게 지하도 내리막으로 들-, 들어갑니다. 괜찮아.
음, 정말.
누나 물 드릴까요?
아니, 내가 먹고 싶어.
어, 어, 좀 이따 봐.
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급수대, 첫 급수대 오 킬로미터에 설치되어 있고 현재 오 킬로미터 오 분 이십 초 페이스로 가고 있습니다.
그, 그, 간다.
생각했던 페이스보다는 평균 페이스가 십 초 정도 빨라지고 있는데 그래도 이거 삼십 초 잘 잡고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가겠습니다. 화이팅!
도끼 마라톤 화이팅! 육 킬로미터 오 분 이십삼 초. 좋아.
좋습니다.
아, 코스 너무 좋아.
너무 좋습니다.
아직까지 너무 좋습니다. 큰 오르막도 없고 아직까지는 날씨도 좋고 다 좋습니다.
장난 아니에요.
칠 킬로미터 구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 분 이십일 초 페이스 잘 유지해서 가고 있고
너무 좋아요.
길들도 너무 이쁘고 주변 풍경들이 너무 이뻐요. 아, 눈 호강하고 있습니다.
너무 없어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아, 근데 지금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 화장실 왠지 불안합니다 지금.
네. 화장실 이슈 안 됩니다.
아, 씨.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어, 야, 커플티, 커플티.
저 가고 있습니다. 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어, 역시 똑같아요. 화이팅, 화이팅. 팔 킬로미터 오 분 이십팔 초.
지금 앞에 한 시간 오십 분 페메 그룹이 있어가지고 길이 좀 막히고 있긴 합니다. 아, 아, 페메 그룹이 한 시간 오십 분 그룹이 엄청 많아요. 바람도 아주 시원하게 불고 있고, 아, 간만에 완전 가을입니다. 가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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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십시오.
예.
구 킬로미터 구간 오 분 십사 초. 이해라씨네, 이해라씨.
이럴 화이팅!
기왕, 아, 기왕이래. 야, 건우야, 야, 여기 왜 있냐? 뭐하냐 지금. 신발도 사고 지금 시, 신발 잃어버려서 신발 샀대.
아, 진짜.
신발 안 갖고 와가지고 공주 아디다스 매장 가서 신발 샀어.
아니에요. 누가 사다 줬어.
맞아, 사라졌어? 잘했어. 그래, 다 추억인 거야 이게. 이 공주 아디다스에서 신발 산 건호.
화이팅, 화이팅!
몇 분으로 뛰는 거야?
저요. 지금 육백 엘에스디에 삼십이 킬로미터.
아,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십 킬로미터 오 분 십칠 초. 거의 이제 절반 정도 거의 다 오고, 오고 있고, 이제 십 킬로미터 정도 구간 지나니까 이제 사람들도 이제 파워젤 하나씩 먹기 시작합니다. 바닥에 많이 떨어져 있죠? 아, 이쯤에서 우리도 파워젤 하나씩 먹고 갈까요? <laughs> 최소리는 아미노 바이탈, 동현이는 바이탈 솔루션 에너지젤.
뭐가 제일 맛있나요?
응? 누가 먹은 거야?
<laughs> 뭐가 제일 맛있나요?
뭐 좋아하세요?
저는 그쵸?
아미노? 아, 아미노가,
아미노 바이탈 스테디셀러 아닙니까?
아, 그게 거의 뭐 다 여기 한 구십 퍼센트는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저도 하나 있는데 저는 바이탈 솔루션 한번 먹어보고 있어요. 좀 액체인데 아미노보다 좀 넘기기 편해요. 유튜브 하세요?
네.
어떻게 채널명이,
켜져 있나요? 아까 끈 것 같은데?
채널명이 뭐예요?
저요?
네, 어떻게 돼?
신혜님입니다.
아, 저는 딸기런입니다.
딸기, 딸기처럼 달달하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완주하십시오. 화이팅!
딸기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딸기런 화이팅!